일본어 성경 요한복음 8장 12절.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. 요한복음 8장 12절. I am the light of the world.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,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. John 8:12. 私は世の光である。私に従う者は暗闇の中を歩かず、命の光を持つ。ヨハネ福音書8:12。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I am the light of the world. Whoever follows me. 私 나, 私は 나는 세상 세자가 여기서는 요라고 읽습니다. 일본어는 한자가 읽는 법이 단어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요로 읽습니다. 世の 세상의 의죠. 그 다음에 光 빛, である이다 해서 私は世の光である 나는 세상의 빛이다. 서술형으로 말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私 나. 근데 이제 に는 보통 어디 어디에라고 해석하는데 여기서는 그 다음에 오는 동사 従う 従う가 뭐뭐에 순종하다기 때문에 に従う 또는 뭐뭐를 뭐뭐에게 순종하다. 그래서 私に従う 나에게 순종하다 이건데 요 전체가 뒤에 오는 もの를 꾸며주죠. 그래서 私に従う者は 나에게 순종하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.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. John 8:12. 노란 부분 먼저 합니다. 暗闇暗闇 어둠, 暗闇の 어둠의 中中 가운데 또는 뭐뭐 속 하고요. を는 을를 해서 暗闇の中を 어둠 속을 歩かず는 그 기본형이 歩く 걷다입니다. 보통 현대어에서는 이제 부정형이 あない잖아요. 그래서 く가 아모음을 가져가지고 かない歩かない 걷지 않는다인데 이것의 고전형입니다. 그래서 歩かず도 있고 또 に가 붙은 歩かずに가 있는데 歩かずに가 더 잘 쓰이는 형태입니다. 어쨌든 본문에 暗闇の中を歩かず 어둠 속을 다니지 않고 命 생명, 命の 생명의 光 빛, を光を 한 빛을, 命の光を 생명의 빛을 持つ 가진다 했는데 누가 그렇게 하느냐? 앞 페이지에서 했는 私に従う者は 나에게 순종하는 자는 어둠 속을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가진다. 요한의福音書 요한복음 8 12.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. 요한복음 8장 12절. I am the light of the world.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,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. John 8:12. 私は世の光である。私に従う者は暗闇の中を歩かず、命の光を持つ。ヨハネ福音書8:12。私は世の光である。私に従う者は暗闇の中を歩かず、命の光を持つ。ヨハネ福音書8:12。